돼요. 그래서 아마추어는 지금 중심이 앞이에요. 골프는 무조건 중심이 앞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게 매일 매번 제가 얘기를 했어요. 매번 유에프씨에서 체중을 실은 펀치에 맞아가지고 케이오 됐습니다. 이런 얘기 많이, 많이 듣죠. 근데 뒤에서 여기서 때리면 이거는 팔만 가요. 그쵸? 근데 중심이 앞에 있으면 어떻게 돼요? 팔을 때리면은 희한하게 몸이 따라갑니다. 이게 바로 체중을 실어준 거예요. 그러면은 또 증명된 게 중심을 앞에 줘야지만 내가 마음대로 어떻게 쳐서 내릴 수 있어요. 만약 중심이 뒤에 있다 그러면은 내가 끌고 와야 됩니다. 그러면 골프는 내 궤도인데 기찻길이에요. 기찻길이 궤도인데 내가 벗어났으니까 들어오려고 그러면 결국은 탈선이죠. 탈자 붙으면 다 나쁜 거예요. 그쵸? <laughs> 탈주범 뭐 탈. 그러니까 이탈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궤도, 이 궤도에서 이 궤도에서 쳐야 되는데 중심이 뒤에 있으니까 공은 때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사람 본능이 앞서죠. 이러면은 이 궤도가 바뀐 겁니다. 그래서 골프는 중심이 앞이에요. 누가 뭐라 그래도 모셔오세요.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중심이 뒤에서 친다는 분은 그거는 구라입니다. 제 얘기는 구라는 거짓말이 아니라 나한테 안 맞으면 구라예요. 골프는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게 자기가 치는 대로 쳐서 안 맞는데 제가 치라는 대로 쳐서 잘 맞으면 제가 맞는 거고, 자기가 쳐가지고 잘 맞는데 그러면 배울 필요 없어요. 바꿀 필요도 없고. 잘 맞는데 왜 바꿔요? 저는 이해가 안 가요. 잘 맞는데 왜 바꾸는 거야? 골프는 또 다시 또 말씀인데 먼저 넣는 게임입니다. 홀컵, 우리말로는 구멍이죠. 구멍에 먼저 넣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 어떻게 섰던. 근데 그걸 갖다가 자꾸만 선수도 안 하면서 시간과 돈도 안 버리면서 그건 욕심이죠. 무조건 따라 하려고 그러면은 쌍둥이도 제가 가르쳐봤지만 쌍둥이도 생각이 틀리기 때문에 행동이 틀립니다. 그립 잡는 힘, 때리는 힘, 모든 게 틀려요. 쌍둥이도 한 뱃속에서 나온. 그런데 여기서 프로, 프로분 보고 그거 따라 한다고 그러니까 십 년, 이십 년 가도 안 맞는 거예요. 그게 욕심이거든요. 자기 몸에 맞는. 당연히 배워야 되겠죠. 배우는데 보고 배울 수. 다 말로 듣고. 그런데 나한테 맞으면은 배워야 되고요. 나한테 안 맞는 것 같으면 과감하게 버려야 돼요. 왜 쓰레기는 버려가지고 다시 줍지 않으면서 왜 머리에 있는 쓰레기는 안 버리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가요.
쓰레기는 버리잖아요. 세상 이치가. 자기가 쓰레기라고 생각하면. 근데 골프는 이상하게 안 버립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배우면 어떻게 돼요? 나가가지고 배운 게 없어요. 선수분들이 이런 얘기 하잖아요. 제가 아까도 얘기했죠. 공 한타 한타 열심히 치다 보니까 우승했습니다. 이런 얘기를 제일 많이 합니다. 한타 한타. 그게 뭐냐면 공하고 싸웠다는 거예요. 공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꾸만 자기가 욕심을 부리지 말고 자기가 자기 포인트라고 하죠. 자기 몸에 맞는 그런 포인트만 찾아가지고 남의 걸 봐야죠. 당연히. 보고서 내 팔 길이, 내 다리, 내 몸, 내 생각, 이게 일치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때 자기 포인트를 잡아가지고 하시는 게 가장 정확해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여기서부터 내려갑니다. 여기서부터 내려가면은 여러분들이 골프를 제가 가르칠 때 왜 머리부터 발끝까지 저는 힘들어요. 그걸 왜 말씀드리냐면 그래야 골프를 조금 압니다. 그게 기초예요. 그러고 나서 그립하고 어드레스가 기초예요. 그래서 그립하고 어드레스의 중요한 생각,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리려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백에, 골프의 시작은 백입니다. 백, 테이크 백. 그게 자기 길이니까요. 스타트 하는 거니까. 그래서 지금 머리는 우리가 잘 들으셔야 돼. 머리는 우리가 어떻게 해요? 생각을 하죠. 근데 머리 안에는 귀하고 코하고 눈하고 입하고 있죠. 근데 여러분들이 골프를 치면 그거 생각을 안 합니다. 근데 눈은 두 개예요. 눈은. 그러니까 머리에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눈이 두 개니까는 쏘죠. 이렇게. 두 개가 뭉쳐서 보는 거예요. 만약에 눈이 하나라 그러면 제 이론이 안 맞습니다. 근데 골프를 내 앞으로 앞으로 친다 그러면은 삐뚤어 칠 이유가 없어요. 그런데 미안하지만 거리가 안 납니다. 앞으로 치면. 정확한 대신. 그래서 우리가 유도를 한 사람도 이렇게는 업어치기 못해요. 발이 빠져야지만 업어치기를 합니다. 발이 빠져야지만. 그건 뭐냐면 내가 스피드라는 걸, 골프를 여기서 잘 배우셔요. 힘이 아니라 스피드예요. 스피드라는 걸 내기 위해서는 저쪽이 타켓이지만 내가 똑바로 서는 게 아니라 옆으로 서면 이게 벌써 내가 스피드를 내기 위한 조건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어드레스라는 자체를 갖다가 뭐냐면 총을 쏠 때 준비 자세 그러죠. 준비 자세예요. 근데 뭐 어드레스라 그러면 뭔가 특별한지 알고 그러는데 그게 준비 자세예요. 제가 알기로는. 저 영어를 잘 못해서 안 찾아봤는데 그냥 준비 자세.
준비 자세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뭐예요? 눈에서 눈이 착각을 일으키니까 어떻게 돼요? 볼을 치면은 백을 하면은 잡고서 백을 하면 어떻게 돼요? 왼쪽 눈하고 오른쪽 눈하고 거리가 틀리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본 거예요. 그러니까 쭉 딸려가면은 얘가 멀리 가거든요. 여기 있던 게. 그러니까 여기 있던 길이가 멀리 가니까 어떻게 돼요? 이 공을 보면 어떻게 돼요? 본능적으로 이게, 이게 안 가려고, 얘는 도망가니까 안 가려고 이렇게 꺾입니다. 꺾여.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가르치는 게 공을 보면 안 됩니다. 공은 보이는 것뿐이에요. 그래야 마음 놓고 이렇게 가요. 그래서 여기서 때려야지 일로 와요. 스피드 때문에. 만약에 공을 보고 꺾였으면 제가 일자로면 이렇게 어드레스 한 거예요. 그래 볼이 십 년 가도 안 맞는 거예요. 그러면은 만약에 공을 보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어려서 몸이 유연하고 또 어른도 유연하신 분이 있어요. 그러면은 자기가 유연하다 그러면 공 봐도 되죠. 왜냐면 꼬는 거니까. 꽈지는 거니까. 근데 내가 지금 거의 서른은 돼야지 골프를 하죠. 이십 대도 하지 마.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얘 도망가거든요. 도망가니까 이 거리가 멀어지는 것 같으니까 어떻게 돼요? 왼눈하고 오른눈이 같이 쏘죠. 그러니까 요렇게 꺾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골프는 미안하지만 왼눈으로 보면 안 됩니다. 보이거나 말거나 오른눈으로 본다고 그래야 거리가 이렇게 들어가요. 골프는 이렇게 쳐야지, 골프는 이렇게 치면은 전부 다 훅 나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여기서 잘 들으세요. 학교에서 뭔가 사무실에서 이 사무직 하시, 하시는 분들이 가르쳐 보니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요 골프가 공간, 공간 확보예요. 공간 싸움. 여기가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저는 이렇게 돼 있죠. 골프를 오래 쳐서 저도 의식적으로 이렇게 닫은 거예요. 근데 의식적으로 무의식적으로 보세요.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렇게 가서 보세요. 사무직 오래 하신 분들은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요렇게 여기가 팔이 편하게 하기 위해서 글을 쓰기 위해서 요렇게 안 써요. 요 불편하거든요. 그게 요렇게 자기도 모르게 요렇게 돼요. 그래가지고 사무직에 있는 분들이 대개 골프를 치면은 짧은 건 잘 치는데 긴 걸 못 칩니다. 요렇게 되면은 긴 거가 안 맞아요. 요쪽에서 쳐야지만 맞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눈이 두 눈이 두 눈이 있는데 공을 보이는 거다. 결국은 시선 두 개가 뭐 내가 누구를 쳐다보면 보세요. 내가 누구를 쳐다보면은 목에 힘이 들어가요. 그런데 경치를 본다 그러면은 어디 바닷가를 보면서 목에다 힘주고 어이 멋있다 멋있다 이런 사람 한 명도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는 골프는 공이 보이는 것 뿐이지 내가 보려고 하면은 왜 안 맞는 이유를 모릅니다. 지금 이런 설명을 안 들으시면. 예, 그 다음에 사람은 어떻게 돼요? 코는 여기 붙어 있는 사람 없어요. 아무리 못생겨도, 아무리 못생겨도 거의 가운데입니다. 코가 못생겨도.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항상 공은, 공은 코로 본다고 하라니까 이렇게 <laughs> 보죠. 그거 아니라 가운데니까 코로 본다고 하고 이렇게 중심을 잡으라는 얘기예요. 중심을. 예, 끊어요.